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 광주 신현동에 나와 있는데요. 신현동 중에서도 분당이 아주 밀접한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의 장점이요, 방 4개가 되어 있고요. 이 방은 마스터룸 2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멀티룸도 있고요. 2층에 가족실도 있습니다. 또한 각 층에 주방이 있기 때문에 분리거주라든지 대가족 거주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면적 잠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총 면적이요, 124평에 도로가 21평 이렇게 빠져나가고요. 실제 연면적은 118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분양가는 17억 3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 또는 넓은 방 구조가 좋은 집을 원하신다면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멀티룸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멀티룸은 아주 넓고요. 층고도 좋고 또 주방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스크린 골프라든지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분당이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차량 15분이면 분당 전역을 생활권에 두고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단독주택 도로가에 나와 있습니다. 도로 진입로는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왔죠. 이렇게 해서 차량 양방향 교행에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세대는 바로 이 세대고요. 자, 벙커 주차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벙커 주차장은 셔터가 이렇게 닫혀 있는 관계로 해서 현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버헤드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관은 전체적으로 아주 럭셔리한 limestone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출입구는요, 주차를 하시고 바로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와 지금 보시는 메인 현관을 통해서 실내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포치가 약 2m 정도 나와 있고요. 디지털 도어락과 방화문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현관 공간은 폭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두 팔을 뻗어도 좀 여유의 공간이 남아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대리석 마감, 신발 수납장은 도장 마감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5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 편에는 앉으셔서 신발 신을 수 있는 벤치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편에 보시면 출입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주차장과 연결이 되어 있는 출입구니까요. 참고를 하시고요. 이쪽을 통해서 주차장 내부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입하시면 아까 밖에서 보셨던 오버헤드가 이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차량 두 대 넉넉하게 주차 가능한 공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백의 공간이 뒤쪽으로 해서 조금 남아 있습니다. 팬트리 선반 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조명도 슬림 직부등이라든지 벽등을 통해서 아주 깔끔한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도 다 마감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깔끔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면에 콘센트 그리고 상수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문 열고요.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계단 마감재는요, 다 대리석 마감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스킵 구조에서 4계단을 이렇게 내려오시면 여기 지층에 마련되어 있는 멀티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슬라이딩 중문을 딱 여시면은요, 지층에 마련되어 있는 아주 널찍한 멀티룸이 만들어져 있어요. 좌측편에 멀티룸에 예쁜 바가 만들어져 있고요. 이야, 엄청나게 넓죠. 층고도 3m 이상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공간으로 취향에 맞게끔 활용이 가능하시겠어요. 폭도 넓고 층고도 높기 때문에 스크린 골프 충분히 들어오고도 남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뭐 영화 관람실이라든지 작업실 다 좋겠죠. 그리고 바닥은 1200에 1200짜리 광폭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발 페인트로 해서 전체적으로 천장 벽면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마감재 되어 있고, 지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층답지 않죠. 채광이 한껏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에 전창이 만들어져 있고 환기창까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한번 돌아서 보면은요, 진짜 각자의 취향에 맞게끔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하겠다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거를 조금 더 가미를 하자면 주방까지 만들어져 있죠. 손님 접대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주방은요, 여기 쿡탑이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 조리 공간 잘 만들어져 있고, 여기는 인조 대리석, 그리고 위쪽으로는 선반 이렇게 짜져 있고, 조명도 아낌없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만들어져 있고요. 콘센트, 그리고 여기에 광파오븐 렌지, 그리고 수납 공간 다 채워져 있고요. 아쉽게 냉장고가 없는 것 같아요. 한 칸에 조금 냉장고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은 조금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또 욕실이 하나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모든 층에 욕실이 부족함이 없게 잘 시공이 된 것 같아요. 자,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에 세면대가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거울, 그리고 위쪽으로는 간접등이 아름답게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스탠딩 샤워기도 잘 배치가 되어 있고, 물튀김 방지될 수 있게끔 파티션도 충분히 잘 설치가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변기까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층 공간, 이게 끝이 아니고요. 이런 또 서비스 공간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에 또 전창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모든 창은 시스템 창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단열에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실내 sunken 테라스를 만들어 드렸는데요. 뭐 스크린이라든지 이런 거 하시면서 담배 한 대 태울 수 있는 이런 테라스 공간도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벽등도 잘 만들어져 있고요. 창고 공간은 또 필요하실 거예요.
전원생활 하시게 되면 뭐 창고 공간이라든지 수납 공간 조금 많이 필요로 하시는데, 여기에 좀 널찍한 창고 공간 할애를 해 주셨고, 한 켠에 팬트리 선반 짜 두시면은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층 공간 다 살펴보셨고요. 이제 지상 공간으로 올라가 볼 텐데, 요렇게 복도 공간 나오시게 되면 여기에 또 수납장을 또 짜주셨습니다. 요렇게 계단 밑을 활용한, 자, 요렇게 계단 밑을 활용한 선반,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렇게 지층 공간 이제 다 살펴보셨고요. 계단 예쁘게 잘 만들었죠. 대리석으로 되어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지상 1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상 1층 공간입니다. 가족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으로 되겠죠. 여기가 1층에 마련되어 있는 마스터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은 2층에도 하나 있으니까요. 대가족 거주 충분히 가능하시겠습니다. 구조 잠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화장실 공간을 밖으로 뺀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또 중문이 이렇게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 주방, 그리고 정원이 있는 구조입니다. 이쪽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거실 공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상당히 널찍합니다. 이 집은 시원시원하게 빠진 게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주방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해서 다이닝 공간, 거실 공간은 정말 널찍하게 잘 되어 있네요. 자, 거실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거실 공간은 딱 봐도 널찍하게 보이죠. 정말 쾌적하게 빠진 것 같습니다. 멀티룸 공간의 바닥재와 마찬가지로 광폭 포세린 타일로 화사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친환경 발 페인트입니다. 고급 도장 마감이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천장 마감재는요, 마그네틱 조명, 직부등, 그리고 실링 팬, 그리고 거실과 주방에는 각 시스템 에어컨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 공간 널찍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10인용, 12인용까지 배치 가능한 공간 충분히 나타나 있고요. 아트월은 이쪽 공간과 이쪽 공간을 양방향으로 사용 가능한 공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거실 쪽에 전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시스템 창호로 단열에 아주 우수한 제품으로 잘 사용이 된 것 같습니다. 한껏 채광이 들어오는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을 거고요. 이 거실 공간 또는 주방 공간에서도 정원이 환하게 보이는 레이아웃을 갖추고 있는 것도 장점이지 싶습니다. 앞쪽으로는 널찍한 석재 테라스, 그리고 정원 녹지 공간이 보여지는 이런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정원 공간은 조금 이따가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이닝 공간인데요. 식탁 등 아주 럭셔리하게 잘 나와 있죠. 이쪽 공간을 전체적으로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했을 때 10인용 이상 널찍한 테이블을 까셔도 동선에 전혀 문제가 없는 구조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공간에서도 이런 정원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저 멀리서 숲세권 view를 보실 수 있는 레이아웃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쾌적한 시사까지 가능하겠다 생각이 들고 있네요.
자, 주방은 전체적으로 기역자로 해서 널찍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일랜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고, 이런 폭은요 1m 20에 기장은 약 4m 50 정도 보이는 웅장한 아일랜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 쪽으로 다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 바 의자 놓고 식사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싱크볼은 대형 싱크볼로 되어 있고요. 레지녹스 제품, 그리고 한스고로의 수전, 이게 조리 공간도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팔맥 제품의 대형 후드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금액이 상당하죠. 그리고 상구 인덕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이쪽 공간부터 차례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적인 주방 가구는요, 최고급 건식 무늬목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자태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자, 이렇게 보면은 서랍 수납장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인출입이 상당히 용이한 그런 제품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요. 냉장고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가 김치 냉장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칸이 두 칸인 것 같아요. 여기도 냉장고, 여기는 냉동고겠죠. 이렇게 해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 광파온 렌지, 그리고 밥솥 수납 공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수납 공간은 꽤 여유롭게 잘 나타나 있는 것 같고요. 홈바가 또 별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토스트기라든지 커피 머신 놓을 수 있는 공간 아주 웅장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고, 보조 싱크볼까지 여기에 곁들여져 있네요. 서랍 수납장 아래쪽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 여기도 다 수납 공간이겠죠. 자, 여기에 히든 도어로 만들었고, 여기 다용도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따라 들어오시면 다용도실이 나타나고 있고요. 제 오른편으로 해서 싱크볼, 그리고 2구 쿡탑, 조리 공간, 상하부장, 환기창까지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조리라든지 삼겹살은 여기서 조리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아직까지 세탁기 건조기는 들어와 있지 않지만 여기 세탁실 공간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꽤 활용도가 좋은 다용도실까지 잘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제 제가 정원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정원은 나갈 수 있는 공간이요. 거실 시스템 창호를 통해서 출입이 가능하시고요. 여기는 또 폴딩 도어를 멋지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폴딩 도어를 다 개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폴딩 도어를 개방했습니다. 채광이 더 강렬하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식탁에 앉으셔가지고 식사를 했을 때 요런 문을 개방을 하셔가지고요, 아름다운 정원과 숲view를 보시면서 식사 또는 차 즐기시는 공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정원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원으로 나왔습니다. 정원 공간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절반이 석재 테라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야외 테이블이라든지 야외 가구들 이렇게 배치를 하시고 생활을 즐기시기에도 용이한 구조로 잘 만들어진 것 같고, 절반은 녹지 공간을 했고요. 잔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조경수를 조금 더 취향에 맞게끔 식재를 하신다면 멋진 정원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자, 큰 눈이 오고 난 다음에 청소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좀 어수선한 부분들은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해서는 이렇게 데크를 또 구성을 해 주셨어요. 여기도 야외 테이블을 깔으셔 가지고 뭐 바베큐라든지 야외 식사 가능한 공간 제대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내부를 비추는 공간도 아주 아름답게 잘 되어 있고요. 실내 공간과 야외 생활이 연계되게끔 아주 잘 만들어진 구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공간은 이렇고요. 철제 울타리 그리고 야외 이렇게 벽등 같은 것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에는 앞쪽으로 숲이 쭉 펼쳐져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담벼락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측면에 옆집이 있습니다. 옆집은 저 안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쪽은 여기에 도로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서로의 생활을 간섭할 수 없는 구조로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구조가 만들어져 있다 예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야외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고요. 자, 이제 욕실과 1층 마스터룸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거실을 나오시면 아까 잠시 보셨죠? 여기에 건식으로 세면대를 뽑아냈고요. 여기 마감재는 대리석 마감, 그리고 거울도 모자람 없이 널찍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조명도 상당히 잘 썼다는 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도 다 수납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 화장실이 만들어져 있고요. 변기 되어 있고, 여기는 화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폭은 꽤 괜찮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환기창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자, 1층 마지막 공간입니다. 마스터룸인데요. 마스터룸 꽤 잘 나왔더라고요. 이런 마스터룸이 2층에도 있으니까요. 부모님 모시는 세대도 충분히 안정되게 생활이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딱 침실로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대형 침대 충분히 배치 가능한 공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여기도 포세린 타일 만들어져 있습니다. 대형 창이 쭉 펼쳐져 있고요. 막힘없는 전망이 빵 뚫려져 있습니다. 여기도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에 보시면 터닝 도어가 하나 있어요. 이쪽 공간에서도 환기가 가능하시고요. 부부 테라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거든요. 잠시 나갔다가 드레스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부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는요, 기역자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철제 울타리로 해서 옆집과의 약간 프라이빗성을 조금 누릴 수 있겠습니다. 이 난간에 다 이렇게 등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역자의 테라스가 만들어져 있고요. 테라스 생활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구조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테라스도 한번 살펴보셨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간살도어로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진입하시게 되면 드레스룸이 꽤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자, 먼저 이쪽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해서 조명이 쭉 들어가 있는 예쁜 시스템장이 만들어져 있죠. 이 정도만 하더라도 부부 옷 수납 정도가 충분히 여유롭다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자, 이것뿐만이 아니고, 자, 이쪽으로 하시면 또 붙박이장이 총 5칸이 더 여유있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꽤 여유롭게 옷 수납이라든지 이불 수납까지 가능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런 가구들도 다 건식 무늬목 최고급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만들어져 있고요. 대형 거울, 간접 조명, 위쪽에 직부등 이렇게 쏟아지고 있죠. 여기는 또 깨알같이 액세서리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에서 은은하게 보일 수 있는 구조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의자 딱 두시면 화장대 충분히 가능한 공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포켓 중문 만들어져 있죠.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의 구조도 꽤 알차게 잘 나왔습니다. 잠시 전체적인 구조 한번 살펴보시면요. 여기에 세면대가 있고 제 뒤쪽으로 해서 변기, 그리고 좌측편으로 샤워 부스실, 그리고 여기 욕조가 있는 구조인데요. 저는 여기에 세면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면대는 파우더 공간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 잘 만들어져 있고요. 매립형 수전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거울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변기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욕조가 있는데요. 두 분이서 반신욕 즐기시기에도 꽤 넉넉한 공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조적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다 보니까 조금 고급짐이 더해졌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 환기창 잘 나타나고 있고요. 자, 이제 샤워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워 부스식으로 해서 이렇게 석건식을 완전히 분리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샤워실의 공간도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까지 퍼펙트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공간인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공간도 환하게 생겼네요. 무엇보다도 뭐 거실 공간이 아주 <laughs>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자, 여기 2층 공간은요, 침실 2개, 그리고 가족실, 테라스, 그리고 주방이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족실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가 가족실인데요. 올라오는 요 계단실도 굉장히 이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모던하게 유리난간을 세웠고요. 그리고 발페인트 벽면 마감, 그리고 예쁜 조명까지 이렇게 되어지니까요. 이 공간을 한층 더 좀 고급스러움을 가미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네요. 자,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잠시 구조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가 2층 가족실이고요. 2층 거실 겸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도 테라스가 있고요. 방, 욕실, 그리고 2층에 마스터룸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원목 마루로 해서 약간 럭셔리한 톤 다운의 브라운 칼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말이 좀 어렵게 설명을 드렸나? 여튼 묵직한 느낌이 드는 그런 실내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것 같고요. 소파며 대형 테이블 충분히 배치 가능한 공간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거기에 더불어서 이쪽에는 보조 주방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혼부부가 부모님을 모시는 가정에게 최적화가 되어 있다, 이런 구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간단한 조리 가능하시게끔 미국 쿡탑, 그리고 여기는 세라믹 상판, 그리고 설거지할 수 있게끔 여기도 싱크볼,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 이렇게 채워져 있고요. 여기는 냉장고 한 대 두실 수 있는 여백의 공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세탁실이 있네요. 여기도 1층에도 다용도실에 세탁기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잖아요. 여기도 세탁기, 건조기 넣을 수 있는 배치 공간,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이 매립되어 있고요. 환기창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냉장고 한 대 더 배치할 수 있게끔 여기 여백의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콘센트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쪽으로 차례대로 한번 뺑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공간은 2층의 가족실인데요. 2층 거실이 이렇게 어차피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또 하나 가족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가족의 취향에 맞게끔 방 또는 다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문을 달지 않았습니다. 문을 다신다고 하신다면 여기에 문을 달아서 침실로도 충분히 가능하시겠고요. 아니면은 개방감 있게끔 전체 거실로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전체 픽스창과 환기창을 통해서 예쁜 숲 조망을 이렇게 바라다 볼 수 있는 레이아웃 아주 쾌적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이쪽 상단에도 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약간 사선의 박공의 형태라 층고는 1층보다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도 꽤 널찍하게 잘 나왔죠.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널찍한 공간 만들어져 있고, 여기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조금 마지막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도 침실이 있죠. 이야, 이쪽 침실이 꽤 넓습니다. 침실이 다 널찍하게 잘 놓은 것 같습니다. 1층하고 좀 달라진 게요. 바닥재가 이제 1층에는 포세린 타일이었다면 여기는 원목마루로 맞춰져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실크 벽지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여기에 시스템으로 해서 전창이 만들어져 있죠. 아까 복도에서 보셨던 이렇게 테라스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이쪽 방을 통해서도 연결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테라스는 전체적으로 나중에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방향을 조금 바꿔 보시면 여기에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총 7칸 붙박이장, 옷 수납 여유있게 가능하시리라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 또 여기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도 널찍하게 잘 나왔네요. 여기는 비데는 없습니다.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수납 공간, 조적으로 해서 칸막이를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샤워실 공간이 되겠죠. 그리고 시스템 벽면을 만들었습니다. 파스 제품 올릴 수 있는 충분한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도 깨알같이 조명을 통해서 조금 더 럭셔리한 공간 표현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자, 2층 마스터룸입니다. 1층 마스터룸과 동일한 구조예요. 바닥은 원목마루로 되어 있고 여기도 실크 벽지, 조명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은은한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 커튼월 쪽도 넓게 해서 간접 조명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요. 여기도 채광이 한껏 들어오고 있습니다. 환기창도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도 드레스룸, 안방 욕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아치형 구조로 예쁘게 표현이 되어 있죠. 들어오시죠. 자, 1층의 마스터룸 같은 경우에는 조명이 예쁘게 들어와 있는 시스템 장이었다면 여기는 붙박이장 전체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 옷수납 공간 여유롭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하나의 드레스룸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정말 다채롭게 여유롭게 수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한쪽 벽면으로 해서 시스템 행거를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요. 이쪽에 액세서리 수납 공간 한 개 딱 올리면 더 멋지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1층에도 화장대가 있었다면 여기도 화장대가 있죠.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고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해서 수납 공간, 액세서리 담을 수 있는 구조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2층 마스터룸 욕실 공간입니다. 들어오시면 타일이 화사합니다. 화사하고요. 좀 유니크한 공간으로 잘 꾸며드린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세면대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파우더 공간으로 해서 간단한 메이크업이라든지 헤어드라이기 설치를 하시고 머리 말릴 수 있는 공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안방의 욕실 공간에는 다 이렇게 비데가 탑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조적으로 해서 약간 경계를 두었고요. 여기도 욕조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욕조 바로 옆으로 해서 스탠딩 샤워기까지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이라든지 모든 공간의 쾌적함과 널찍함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답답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집은 그런 게 만족스럽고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실내 마지막 공간이 마스터룸까지 다 살펴보셨고요. 이제 야외 공간 마지막 공간입니다. 여기에 전창이 만들어져 있고 테라스를 이용을 하실 때는요, 이 거실 공간에서 나가실 수가 있고 아까 보셨던 방에서도 출입이 가능합니다. 자, 이쪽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놓으시게 되면, 자, 이게 바닥은 방부목으로 다 데크 마감이 되어 있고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나쁘지가 않고요. 꽤 널찍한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야외 식사 즐길 수 있는 테이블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은 아까 방에서 보셨던 전창을 통해서 놓으시게 되면 이런 공간과 만나게 되는 거죠. 이런 철제 울타리 같은 거는 정말 좋은 자재를 다 잘 설치를 하신 것 같고요. 위쪽으로 오시게 되면 조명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앞쪽으로 쭉 펼쳐져 있는 숲 조망을 볼 수 있는 것도 아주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모든 공간 다 살펴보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시야에서도 또 시선에서도 아마 느껴질 만큼 쾌적하고 널찍한 공간이 장점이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분양가가 17억 3천만 원입니다. 17억 3천만 원에 서비스 면적 포함해서 연면적이 118평에 달합니다. 이 정도면 가격은 꽤 괜찮다라고 저는 인정을 해주고 싶고요. 자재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고 구성이 무엇보다도 좀 알찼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공간이 필요하신 가정에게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 만큼 멀티룸도 잘 나와 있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였고요. 더 좋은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